저는 <clears throat> 제레니무스 수도원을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 사실 준비가 조금 늦어져서 한 예상 시간보다 한 30분 정도 늦게 왔는데 벌써 줄이 저렇게 길어졌네요. 어메, 난 몰라. 한 시간 대기를 해서 겨우 들어온 제레니모스 수도원. 와. 이런 아치 문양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수도원 1층에는 이렇게 중정이 되어 있네요. 약간 귀여운 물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다가 뭘 발견했냐면요. 여기 이렇게 다 다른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오호호. 이 모습은 마치 기나긴 추석 연휴가 끝나고 출근한 우리 직장인들의 모습 같군요. 아, 퇴근시켜줘. 아, 퇴사시켜줘. 밥 먹어! 이성한! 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 밥 먹어! 지금 보면서 또 하나 발견한 건데, 요 창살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 문양 또한 모든 곳이 다 다릅니다. 왜 이런 디테일을 만들었을까요? 아, 궁금하다. 그래서 뭔가 가이드 투어를 하시는 거를 꼭 추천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한 번쯤은 가이드 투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떤 문화재를 가시든 그 세세한 것마다 다 무언가가 있거든요. 명소 몇 곳만 해서 가이드 투어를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Ça s'est décomposé et ça a créé de la moisissure.
와. 그리스.
수도원 투어를 마쳤고요. 이 근처에 나타의 원조라고 불리는 집이 있습니다. 나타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수도원에서 계란 흰자를 이용해서 세탁을 했는데 남은 노른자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걸 어떻게 하면은 사용할 수 있을까 라는 것에서 나타라는 음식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나타라는 음식의 시초를, 원조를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바로 저곳이고요. 근데 진짜 많죠? 테이블 말고 테이크아웃 줄로 가면은 조금 빠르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 핑크핑크한 맥도날드가 있네요. 맛있는 빵들도 많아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빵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케이크도 하나 같이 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킬 수 있는 스타벅스 왔습니다. 아메리카노 나왔고요. 나타 초코케이크 하나 같이 시켰습니다. 이것도 2유로예요. 2유로. 엄청 싸죠. 저는 발견 기념비라는 곳에 왔고요. 한번 사이드에서 보겠습니다. 유럽 대륙을 벗어나 새로운 대륙을 향해 항해 시도를 했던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들었어요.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있는 인물들은 잘 모르겠어요. 관련된 어떤 인물들이고 여기서 되게 유명한 사람도 있다고 했는데 저는 유럽 역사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누군지는 잘 모르겠고요. 여기 지금 선두에 있는 사람이 엔리케 왕자인가? 그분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타구스 강 변을 따라서 저기 보이는 벨랭 타워, 벨랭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우. 벨랭탑이고요. 여기 내부도 들어갈 수 있는데 줄을 이만치 서야 돼요. 저는 리스보아 카드가 있어서 무료로 들어갈 수는 있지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선 한에서는 뭐 정치 수용범들을 <clears throat> 저거 하기 위해서 또 쓰였다고 하거든요. 가장 아래쪽에다가 수용범들을 뒀대요. 근데 보시다시피 물이 차거든요. 저 1층에. 그러면 뭐 익사하지 않았을까. 사실상 사형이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푸른 초원 위에 따라라라라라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짜라라라라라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이 잔디밭에서 보는 벨랭탑 진짜 예쁘네요. 다시 제 숙소 근처에 있는 쪽으로 왔고요. 또 자라 한번 구경해야겠죠? 자라, 자라. 피팅룸 한번 쌈뽕하고. 짜잔! 자라에서 그냥 대충 여기 자라는 어떤지 구경만 하고 쇼핑은 어차피 내일 바르셀로나 가니까 바르셀로나 자라에서 하려고요. 자라 나타, 나타 자라. 긴자라고 하는 체리주를 먹어볼 거예요. Hola. I want ginger with ginger cherry cherry liquid with chocolate.
So a cherry in a chocolate cup or regular glass? So in a chocolate cup, you have two twice in the same cup, okay?
그 되게 후기로는 독하다고 해서 조금 긴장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독하지 않습니다. 먹을만 하고 그리고 익숙한 맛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약간 되게 센 과실주 먹는 그 맛이에요. 아, 이것도 줄이 어마무시하네. 일단은 기다려볼게요. 이렇게 무언가 형량을 지내는 것 같은 이 프레임 안에서 리스본 시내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미니어처 같은 저기 어제 간 상조르주 정원. 이쯤에서 제가 봤고 여기를 안에서 약간 성벽도 올라가 봤죠. 포타 두솔 전망대를 가야 되는데 악명 높은 28번 트램을 타야 됩니다. 이미 사람이 엄청 많아 보이는데 아주 조그만한 트램입니다. 오.
포르타스 두솔 전망대 왔어요. 어쩌다 보니 28번 트램도 타게 되고 이 낮에 전망을 보기 좋다는 이곳까지 오게 됐네요. 솔직히 그냥 그래요. view를 너무 많이 봐서 이제는 좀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타구스강 쪽보다 오히려 여기가 더 이쁘네요. 다리가 너무 아프네요. 그거 알죠? 걷는 것보다 그냥 한 자리에 오래 서 있는 게 더 힘듭니다. 그래서 잠깐 저녁 먹기 전까지 숙소에 가서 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가 발견한 프라이집인데 제가 첫날에 여길 지났었거든요. 근데 감자튀김 냄새가 너무 죽여가지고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짜자잔! 트러플 fries를 시켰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숙소가 1분도 안 걸리거든요. 이거는 들고 숙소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식당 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집에서 3분 거리길래 가까워서 나왔는데 지금 1시간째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들이 안 나옵니다. 나와주세요. 1시간 조금 조금 넘었는데 자리를 받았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근데 이거 양이 생각보다 <laughs> 많아서 다 먹을 수 있을런가? 마지막 날이라 좀 무리 좀 해봤습니다. 그래도 이전 도시들보다는 확연히 싸요. 한 3분의 2? 잘 먹겠습니다. 와, main dish 두 개를 혼자 다 먹으니까 배 터질 것 같아요 지금.
In Lisbon, only Cascais.
Where's the Cascais?
Cascais.
Say. 아, there?
Yes.
아, 저기가 그거구나.
I want to go to there, but I have not enough time to go there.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잘 들어가.
Okay. You know that?
I forgot my friend. How say it?
Huh?
My friend.
My friend? 친구.
잘 들어가, 친구.
Okay. You know that? You remember that? I'm 형님. 형님, because I'm older than you.
You are older than me?
Yeah, I'm 28. 형님. 형.
He's older than me.
오케이. 잘 들어가, 형님.
잘 들어가.
형.
잘 들어가, 형님.
Yeah. Okay.